눈치 가봐. 손님 가만히 계세요.
아, 너무 아파!
<laughs> 지금 다섯 번, 다섯 번.
몇 번, 몇 번 더 해야 돼? 몇 번? 아, 너무 많아! 아, 아 너무 많은데?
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일 단계야, 빨리.
아,
눈 아플 때 빨리 빨리 해야 돼. 한번 맞으면 더 이상 안 아파. 타가지고. 이제 슬슬 안 아프지? 타가지고.
음. 이쪽은 안 아프다.
일 단계는 아플 리가 없다니까? 아픈 게 이상한 거야.
아팠어.
그럼 거기가 진한 거지. 털의 굵기가. <laughs> 여기 제모 부위다.
어, 어, 왜 여기까지?
여긴 안 하고 여기 겹치는 부분 거기만 하면.
여기만. 거기, 거기.
거기는 응, 응. 그렇지.
아,
다 했어. 다시 턱. 여기 이제 안 아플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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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제일 아파! 아, 아, 치. 아우, 제일 아파! 아, 아, 주사, 아, 침 놓은 것 같아, 진심.
한 번 더. 라스트, 라스트 한 방.
음, 아, 아, 너무 아파.
이렇게. 팽창시켜. 빨리.
아, 안경 뭔데?
빨리, 빨리. 응. 응. 빨리, 빨리.
안경, 안경 뭔데?
아유, 왜. 응. 됐어.
아, 진짜 아파. 괜찮, 괜찮다면서 왜 꿈틀거려? 아프잖아. 아프지?
여기는 털이 많이 없는 부분이라서 괜찮은데.
긴장되는 순간.
아, 그.
오, 총 맞은
내가 아프다고 했잖아! 일 단계 안 아프다며. 일 단계 안 아프다며.
아. 이쪽은 너무 두꺼우니까 진짜 아프네. 이런 데는 볼따구는 얇아서 안 아픈데, 와, 이런 데 하면은 트러블 안 나서 좋아.
나에게 상처를 남겨준 이, 아. 내 불쌍해 보여?